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오늘 청아하게 맑은 가을 하늘 속에 낮 기온도 20도를 웃돌면서 가을 나들이에 나선 시민이 많았는데요. 특히 가을빛으로 물들어가는 무등산에는 가을 정취를 만끽하려는 등산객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최송현 기자입니다.
청명한 가을 하늘, 무등산 정상이 단풍으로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울긋불긋 색깔옷에 파묻힌 서석대와 입석대는 또 다른 정취를 뽐냅니다. 산 중턱도 어느새 억새로 뒤덮였습니다. 선선한 바람에 은빛 물결은 장관을 이루고 등산객들도 너나 할 것 없이 발길을 멈춰 가을 풍광을 사진에 담습니다.
단풍뿐만 아니라 억새도 많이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완전 추천입니다. 강추.
주말을 맞아 가족, 친구 등과 함께 가을 산행을 즐긴 이들은 소중한 추억을 안고 돌아갑니다.
누구와 함께 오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 가장 친한 친구하고 함께 왔고 또한 다른 친구들에게 위해서 이 인증을 찍어서 그들에게 조금 전하고 싶습니다.
가을 단풍으로 물들기 시작한 광주 전남. 오는 28일 지리산을 시작으로 무등산은 다음 달 4일 단풍이 절정에 이를 것으로 보여 당분간 가을 산행을 즐기는 등산객들의 발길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KBS 뉴스 최송현입니다.